괜히 근거 없는 소리 하다가 고소당해요.
뭐? 무슨 소리야? 누가 고소를 해? 당신들 지금 내 욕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?
욕을 누... 언제 오셨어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유, 쉰소리들 하지 말고. 젓갈들은 왜 안 사? 내가 다 이름 적어놨어.
아니, 전 샀는데요.
맛있지 뭐 그거. 젓갈 왜 안 사? 젓갈. 젓갈을 왜 안 사?
아니 근데 저 옆에 내가 뭘 잘못 먹었나? 요즘 왜 저래?
부녀회장 끈앞으로 아니야? 그 있잖아. 이심간첩.
이중간첩은 너지, 젓갈. 그게 뻔히 말.
제 당, 제 당.
후비야, 아이고, 괜찮아? 아이고, 괜찮아? 아이고, 피났네. 간?
옥수수 아저씨! 왜 또 왔어?
죄송합니다. 제가 수수료는 일 마치는 대로 바로 드리겠습니다.
됐고 당장 나가요. 장사를 하고 난 다음에 돈을 주는 게 어딨어? 어? 그 다음에 도망가 버리면 나보고 독박 쓰라는 거야 뭐야?
아줌마, 우리 아빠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아줌마 나빠요.
이놈이 기집애가 그냥 콩알 만한 게 어디서 애들 교육하는 거 하고는 아주 그냥.
애들 놀랍니다. 그만하시죠.
그만해야 되는 건 아저씨지. 누구 보고 그만하래? 어? 당장 애들이고 썩 꺼져요.
엄마,
하루 여기서 뭐해? 가자, 얼른.
엄마, 내가 넘어져서 저 아저씨가 일으켜줬는데 저 아줌마가 아저씨 보고 막 나가래.
가자.
이 옆에 애들이 왜 모여들고 난리들이야? 아이, 아무 일 아니니까 썩 꺼져.
무슨 일이죠?
아니, 이 아저씨가 돈을 안 내고 장사를 하겠대잖아. 지난번에도 봐줬는데 이번에 또!
그래서 저번에도 수수료를 안 냈나요?
내기야 냈지. 근데 오늘은 뭐 어떻게 알아? 어? 돈만 벌고 그냥 도망가 버릴지.
장사 끝내고 도망친 것도 아닌데 미리 도둑 취급하면 안 되죠.
아이고 무서워라. 아, 소송이라도 걸겠네.
소송? 좋죠. 그 전에 궁금한 게 있어요.
저기 중계기는 언제부터 저기 있었죠? 아주머니들 알고 계셨어요?
뭔데?
뭐야? 뭐 꺼?
우리 아파트에 저런 게 있었어?
제가 알기론 통신사에서 옥상에 중계기를 설치하면 그 임대료가 많게는 일 년에 수백만 원이 발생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수익금은 당연히 잘 관리되고 있는 거겠죠? 어우, 몇 년만 관리해도 수천만 원이 훌쩍 넘겠는데요? 또한 게시판 광고료와 재활용 판매 수입, 알뜰시장 사용료, 헌옷 판매 대금이 발생되는 즉시 아파트 관리비의 부녀회 기금으로 입금은 해오신 거죠?
당연하지. 아, 물론 뭐 부녀의 회식비나 판공비로 좀 사용했지만 다들 그렇게 그게 관례야, 관례.
그건 관례가 아니라 업무상 횡령죄라고 하죠. 업무상 횡령죄라 함은 형법 제삼백오십육 조 업무상 자기가 보관하는 타인의 재물을 그 업무에 위배하여 횡령하는 죄를 말하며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
뭐?
네이버야, 네이버. 저 옆에 내가 네이버 한 페이지를 통으로 외웠어.
이래도 사과할 생각이 없으신가요?
미안해요. 아니, 내가, 내가 미안해요.
와.
언니, 진짜 멋있었어요. 근데 그런 건 어디서 공부하셨어요?
공부한 게 아니라 네이버라니까 그러네, 네이버.
아,
아유, 시끄러 예쁜데. 아이, 말끝만 네이버래. 네이버 자기 서방이야.
언니.
그게 아니고 하늘 아빠가 가르쳐줬어요.
맞다. 하늘 아빠 법대 나왔다더니. 야, 아유, 진짜.
잘 만났어, 남편 잘 만났어.
그러니까 잘생기고.